수소, 대자연의 물로부터 지속가능한 미래로. 현대 수소전기차 넥소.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9월 3일 금요일 EBC 뉴스룸 시작합니다. 강제적 셧다운제가 드디어 폐지됩니다. 여성가족부는 관계부처와 협력해 강제적 셧다운제 폐지 법안을 국회에 제출했고, 이후 강제적 셧다운제 대신 자율적 셧다운제, 즉 게임 시간 선택제로 제도를 완화하기로 결정했습니다. 마인크래프트 라이브가 10월 16일에 열립니다. 라이브에서 어떤 내용이 전해질지는 밝혀지지 않았지만 1.18 업데이트와 계정 이전과 관련된 소식들이 전해질 것으로 예측됩니다. 새로운 방송 기술을 사용해 라이브를 진행한다는 점도 지켜볼 만한 사항입니다. 오늘 코로나19 신규 확진자 수는 1,709명입니다. 국내 확진자 1,675명, 해외 유입 확진자는 34명입니다. 18세부터 49세까지의 백신 접종이 시작되며 1차 백신 접종률은 57.7%를 넘었습니다. 뉴스룸을 시작합니다. 2011년 11월부터 16살 미만 청소년의 심야시간 게임 이용을 규제하는 셧다운제가 폐지될 것으로 보입니다. 여성가족부가 직접 셧다운제 폐지를 발표했고, 이를 완화한 새로운 규정을 국회에 제출합니다. 자세한 내용 알아보겠습니다. 16살 미만의 새벽시간 게임 이용을 막던 셧다운제가 사라질 것으로 보입니다. 셧다운제는 2011년 11월부터 16살 미만의 청소년들에게 자정부터 새벽 6시까지 게임의 이용을 금지하는 규제였는데, 이를 여성가족부가 폐지하기로 결정한 겁니다.
그 결과 향후 청소년의 게임 과몰입 예방 정책은 자율성을 기반으로 청소년이 우리 사회의 주체로 건강하게 성장할 수 있도록 지원하는 방식으로 전환하고자 합니다. 이에 따라 게임 제공시간 제한 제도 중 강제적 셧다운제는 폐지하고 게임 시간 선택제로 제도를 일원화하고자 합니다.
현재 셧다운제 폐지를 주요 내용으로 하는 청소년 보호법 개정안이 발의되어 국회에 계류 중에 있습니다.
이번 셧다운제 폐지는 마인크래프트 유저의 공이 무엇보다 컸습니다. 셧다운제로 인해 청소년들만 게임 이용 시간을 규제해달라는 요청에 따라 마이크로소프트는 아예 한국 서버에선 19세 이상의 성인들만 이용을 할 수 있도록 조치되었기 때문입니다. 이로 인해 7월 2일 우마공의 전현수 대표와 31명의 운영진, 또한 9개의 마인크래프트 단체는 마인크래프트 성인 게임화에 대한 공동성명문을 발표하고 셧다운제의 폐지에 많은 힘을 쏟았습니다. 많은 게임 인플루언서들도 이런 셧다운제 폐지 운동에 동참하는 모습을 보여 큰 화제가 되었고, 이러한 운동이 이번 셧다운제 폐지에 영향을 끼쳤을 것으로 보입니다. 하지만 셧다운제가 없어졌다고 해서 게임의 제약이 사라지는 것은 아닙니다. 여성가족부는 셧다운제를 폐지하고 일명 게임 시간 선택제를 셧다운제의 대체 법안으로 발의합니다. 자세한 내용 전해드립니다. 여성가족부는 이번 셧다운제 폐지와 함께 게임 시간 선택제, 일명 선택적 셧다운제를 진행하게 됩니다.
첫째, 강제적 셧다운제를 폐지하고 자율적 방식의 게임 시간 선택제로 제도를 일원화하고자 합니다. 게임산업법의 게임 시간 선택제는 청소년과 보호자가 원할 시 요청하는 시간대 게임 이용 제한 시간을 정하는 제도입니다. 게임 시간 선택제의 인지도와 편의성을 높여서 제도의 이용을 원하는 청소년과 보호자를 지원하고자 합니다.
선택적 셧다운제는 2012년 게임산업진흥에 관한 법률 개정으로 마련되었는데, 청소년 또는 부모가 게임 제공자에게 이용 방법이나 게임 시간을 제한하는 것을 요청할 수 있는 법안입니다. 관련 주무부처 또한 여성가족부가 아닌 문화체육관광부로 넘어가게 됩니다. 하지만 일부 전문가들은 이번 셧다운제 폐지가 마인크래프트에는 영향을 미치지 않을 것이라고 전했습니다. 선택적 셧다운제 또한 게임 운영자들이 별도의 시스템을 마련해야 되는 것이 그 원인입니다. 기존 강제적 셧다운제 또한 게임 개발진들의 별도 시스템 마련이 힘들어 제한을 둔 것인데, 이번에도 비슷한 상황으로 해외 사업자들은 이를 받아들이지 않을 것이라는 겁니다. 이에 마이크로소프트는 기존 19세 미만 한국 이용자와 신규 19세 미만 가입자들을 위해 해결 방안을 마련 중이며 올해 말 이에 대한 구체적 내용을 발표할 것이라고 전했습니다. 일부 전문가들은 기존의 해외 콘솔 게임사들은 자체적 자녀보호 시스템을 마련하고 있어 이 시스템들과 셧다운제를 잘 조화시키는 것이 관건이 될 것으로 예측된다고 전했습니다. 셧다운제 폐지 관련 소식 전해드렸습니다.
간추린 뉴스입니다. 유튜브 크리에이터 타운이 대운동회로 돌아옵니다. 약 200명의 유튜브 크리에이터가 참석하는 대회로 9월 30일부터 10월 2일까지 진행됩니다. 이번 유튜브 크리에이터 타운에는 우리들의 마인크래프트 공간의 운영진 및 개발진들이 크리에이터 타운의 제작자로 참여합니다.
마인크래프트 1.18 실험적 스냅샷 6 버전이 9월 2일 출시되었습니다. 말이나 당나귀 등의 몹이 황금 당근이나 사과 등을 들고 있어도 따라오도록 변경되었고 대수충 지연과 관련되어 업데이트가 여러 진행되었습니다. 실험적 스냅샷은 본 영상 설명란을 참고하시면 다운로드가 가능합니다. 2021년 마인크래프트 라이브가 10월 16일 날 열립니다. 공식 트레일러를 통해 이번 라이브에선 전보다 더 고급진 방송 기술을 확인할 수 있을 것으로 보이고 라이브에서 언급할 내용은 아직 알려지지 않았지만 1.18 및 계정 이전과 관련된 소식들이 전해질 것으로 예상됩니다. 마인크래프트 계정 이전이 곧 시작될 것으로 보입니다. 마인크래프트의 개발자 데느버는 공식 유튜브의 계정 이전과 관련된 영상 트레일러를 남겼고 앞으로 모든 계정 이전과 관련된 소식은 마인크래프트 공식 사이트의 몹에서만 전할 것이라고 덧붙였습니다. 계정 이전이 시작되면 공식 런처, 사이트 등에서 안내를 받아 계정 이전을 진행할 수 있습니다. 오늘 코로나19 신규 확진자 수는 1,709명입니다. 국내 확진자 1,675명, 해외 유입 확진자는 34명입니다. 18세부터 49세까지의 백신 접종이 지난 26일부터 시작되었습니다. 9월 3일 기준 1차 백신 접종률은 57.7%를 넘었습니다. 추석 연휴 대이동으로 5차 대유행이 발생할 것을 우려해 정부는 추석 연휴 특별방역 대책을 마련할 것이라 밝혔습니다. 간추린 뉴스였습니다.
오늘 저희가 준비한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저희는 다음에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